여덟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호캉스 가기 전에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어제 글로벌 시장은 아시아를 왕따시킨 채 강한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우리 시장의 외국인들은 목요일에 역대급 선물 매수를 했지만 현물은 그러지 않았다고 이야기했는데 오늘은 아예 손을 놓아버렸죠. 왜 아시아 증시가 글로벌 증시와 따로 놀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시장을 좀 더 냉철하게 볼 때 필요한 것이 무엇일지에 대해서 꼼꼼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코스피 시장은 목요일이 마감 동시호가도 갭 상승시켜 마감을 했는데 해외 시장이 강세에 따라 오늘도 갭 상승 출발을 했으나 야간 선물 상승세에 비하면 얼마 오르지 못했죠. 그마저도 초반 십 분 동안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천이백억가량 쏟아내면서 눌림이 강하게 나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장 특징이 저희 기준에서는 적극적인 시장 참여자가 없었습니다. 같이 따라서 매도를 하거나 매수를 하지 않았고, 그러자 외국인들은 매도했던 선물을 빠르게 걷어내면서 열 시까지 이천삼백억 선물을 매수했는데 이 모든 과정 중 미결제 약정 증가가 없었던 것을 보면 처음 선물 매도분이나 이후 선물을 매수한 것이나 볼링장에서의 그 스페어 처리 같은 누적된 포지션을 정리하는 과정이었다고 봅니다. 이렇게 시장이 조용했던 것 외에 또 하나 특이한 점을 이야기하면, 보통 홍콩 세션이 강하게 눌리게 되면 우리 시장도 상대적으로 함께 눌리게 되는데 홍콩 세션이 오늘 마감까지 하면 고점 대비 칠백 포인트가량 급락하는 대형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장은 오후장에 버텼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홍콩 세션이 안 좋은 이유는 헝다그룹을 포함한 중국이 부동산 주식이 연일 하락 중이라서 그런데, 헝다그룹이 주가가 약한 배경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결국에는 차이나 리스크로 귀결됩니다. 공산당이 눈밖에 나면 제 아무리 강한 기업도 살아남을 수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부동산 기업처럼 잠재적 부실이 강한 회사가 그동안에는 어떤 식으로든 살아남았던 것이 이제는 사정없이 내쳐질 수 있음을 보여주죠. 결정적인 것은 오늘 오후에 돌았던 루머, 중국이 사교육 업체에 대한 그 사교육 업체에 대해서 비영리 법인으로 전환시키겠다면서 신동방 교육 주가가 하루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넘게 하락을 하고, 뭐 디디추싱도 또 이십 퍼센트 하락을 해서 어떻게 보면 상장 후 가장 빠르게 하락한 주식 중 하나가 디디추싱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그런 무서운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와, 그냥 뭐 말이 안 나옵니다. 어쨌든 덕분에 제가 들고 있던 그 브이아이피샵도 그 중국 딱지 붙었다고 오 점 삼이 퍼센트 밀어버린 등 오늘 분위기가 참 안 좋았죠. 이렇게 아시아 증시가 맥을 못 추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시장은 그나마 방향성을 선도하는 세력들이 없어서 시장이 오르지도 내리지도 못했지만 꼼꼼하게 시장을 살펴보면 그닥 좋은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어제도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팔고 또 네이버 카카오 사면서 시장을 받쳐댔죠.
그리고 무엇보다 특이했던 것은 내재 변동성이 초반 십오 분을 제외하고는 거의 빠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오후장 들어서는 조금 빠지긴 했지만 외국인들이 소폭이나마 양매수를 하고 또 기관들도 적극적인 옵션 매도를 하지 않으면서 시장은 계속 미궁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의 내재 변동성이 십칠 포인트가 넘고 변동성 선물은 아직도 이십 포인트가 넘는 상황에서 우리 시장의 변동성은 과도하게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지만 저평가되어 있다고 먼저 선빵 매도를 할 수 없고 그렇다고 롱을 잡자니 뭐 모멘텀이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 시장의 변동성이 그렇게 내려와 있을까를 생각해보면 우리 시장이 시총 상위 업종, 그 시총 상위 종목 업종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고르게 분산되어 있죠. 그래서 개별 종목 하나가 문제를 일으켜도 그 자금이 어디로 나가지 않고 다른 종목을 받친 데 사용되고 또 적극적으로 주식을 매도한 주체도 매수한 주체도 없어서 시장이 쏠리지 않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개별 종목 이야기하기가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시총 삼, 삼 위, 삼, 사 위, 뭐 네이버 카카오를 갖고 롱숏하면서 변동성을 죽인 것부터 시총 육 위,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거래대금은 크지만 거래량은 적은 지수들로, 아, 종목, 종목들로 지수를 방어한다든지 또 시총 십칠 위 뭐 엘지생활 같은 것으로 한번 크게 먹었다가 확 까버린다든지 또 시총 이십사 위 에스케이아이이 테크놀로지 같은 거 당기는 거 보면 참 시장에 돈은 많은데 진짜 개별 종목 장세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한국 시장 금요일을 요약하자면 시장 참여자가 없었고 홍콩 시장 분위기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은 나름 버텼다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자세한 대응 전략은 총평 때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유럽 세션 갈게요. 유럽 증시는 오늘도 상승을 했습니다. 사 거래일 연속 양봉인데 재미있는 것은 변동성 지수를 빼지 않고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개장 이후 폭등이 아닌 점진적 상승을 개시한 유럽 증시는 오후 네 시 삼십 분이 독일 제조업과 이 서비스업 구매관리자 지수가 울트라 서프라이즈로 나오고 있어서 유로존 지표도 아주 잘 나오면서 조정 없이 아주 깔끔하게 종가 고가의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의 상승으로 한국 언론에는 특별히 나오지 않겠지만 유로존 중 스위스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게 됐습니다. 유월 이십일일부터 어제까지 한 달간 박스를 그리다가 종가 고가로 마감한 것인데 왜 스위스 증시 강세가 제 눈에 들어오는가 하면 스위스 하면 정밀기계 플러스 사치품이라는 현재의 이 소비 패턴에 딱 들어맞는 업종을 가졌기 때문이죠. 뭐 론자, 뭐 리쉐르몽, 그 다음에 시카, 뭐 스와치, 에이비비 인베브, 그 다음에 유비에스, 네슬레, 네슬레, 로슈, 알콘, 뭐 하여튼 어쨌든 지금 하여튼 뭐 잘 나가는 종목들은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있었던 이씨비는 사실상 시장에 불을 지핀 셈입니다. 어제 시황에서 이야기했듯이 독일과 벨기에는 이번 이씨비의 그 새로운 정책 가이던스에 대해서 반대 의사를 보였지만 그들이 입장을 관철시키려 한 것이라기보다는 일종의 면피성 발언을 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덕에 이틀 연속 독일 국채와 이탈리아 국채 스프레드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새로운 판이 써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리스크 선호는 다시 시작될 것이고 그동안 시장을 부정적으로 보았던 것은 다시 다 뒤집고 롱으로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상대적으로 최근에 눌림이 컸던 아시아 증시의 롱을 잡을 것인지 아니면 통화시장에 손을 대야 될지는 리서치가 좀 더 필요하겠지만 증시에 대해서만큼은 아직도 추가 랠리가 더 남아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 통화시장과 채권시장은 증시 반등과 관계없이 조용했습니다. commodity는 골드가 유럽 세션에서 또 부러지려 했으나 미국 세션에서 어떻게든 받아내면서 천팔백 달러 이상으로 마감했고요. 구리는 엘엠이 세션에서는 크게 오르지 않았으나 COMEX 세션 들어서 커버링이 나와서 종가 고가로 무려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기름도 마찬가지로 장중에 적극적인 매도가 없어서 하루 종일 강보합권에서 움직이다가 마감 무렵 종가 고가로 칠십이 달러를 회복해서 끝났고요. 하지만 어제 상승은 풋옵션 프리미엄을 발라낸 것이지 콜옵션은 외가격 중심으로 오히려 하락하기까지 했는데요. 이번 주의 강한 반등이 다음 주에도 이어지기는 어렵다는 것과 칠십이 달러라는 중요한 전환선, 즉 오펙 플러스 기준선을 연속해서 넘기는 쉽지 않다는 인식이 함께했다고 합니다. 함께했다고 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미국 세션 갈게요. 미국 지수선물은 유럽 세션이 강세로 본장 시작 전에 계속 강세를 보였으나 본장 시작 전에 매도가, 나, 매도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제법 강한 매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나스닥은 만 사천구백사십 포인트, 그러니까 어제 본장 마감한 자리까지 하락을 하면서 그 트위터 실적 호조로 전일 애프터아워스에서 폭등시킨 지수를 죄다 반납을 했는데, 그러면서 웃긴 게 이때 변동성이 오르질 않는 것입니다. 사실 증시가 갭 상승에 있으면 변동성이 일단 전일 대비 빠져서 출발해야 되는데 처음에 변동성이 빠지지도 않았고요. 상승폭을 쫙 반납했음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이 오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종가에 이렇게 고가로 날려갔는데도 변동성 선물은 일 점 칠사 퍼센트나 올랐어요. 그만큼 지금 변동성 지수가 고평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전고점을 앞두고 초반에 매도세가 좀 나왔는데 오늘 유럽이 구매 관리자 지수가 잘 나와서 미국도 좀 잘 나올까 했는데 제조업 피엠아이는 육십삼 점 일로 역대급 서프라이즈가 나왔고 서비스업은 오십구 점 팔로 컨센서스에 크게 미달했습니다. 하지만 PMI 지수라는 것 자체가 오십이 넘으면 일단 좋은 거예요.
오십구 점 팔도 컨센서스에 미달했다고 하지만 아주 잘 나온 겁니다. 그래서 지표 자체로 시장이 하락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 초반에는 그냥 신고가 갱신에 대한 부담, 그리고 차이나 딱지 붙은 종목들이 강력한 조정으로 나스닥과 러셀 중심으로 시장이 조정을 보였는데, 그렇게 초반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동안 지수가 밀렸다가 PMI 지수가 잘 나오면서 그때부터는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사실상 스트레이트 상승을 보여서 종가까지 달렸죠. 특히 유럽 세션 마감 무렵 시장이 전혀 빠지지 않자 나스닥 선물은 만 오천 포인트 돌파하면서 그 뒤로는 숏 커버링이 거-, 겹쳐서 종가 고가로 날아갔는데요. 이렇게 해서 나스닥 지수는 사 거래일 연속 양봉을 기록해서 상승을 마쳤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실제 시장을 견인한 것은 무엇일까요? 실적이 잘 나와서 어제 시간외 거래에서 나스닥 지수를 당긴 트위터는 오늘 생각보다 많이 못 올랐어요. 오히려 구글 플러스 삼 점 삼칠, 마이크로소프트 일 점 이삼 퍼센트, 페이스북 오 점 삼 퍼센트, 애플 일 점 이 퍼센트 등 대형 테크 주식들이 신고가를 치면서 날아가면서 올랐고, 비자와 마스터 같은 주식도 신고가 근접해서 날아갔죠. 이런 것들이 시장을 당긴 것인데 이들 실적 발표는 다음 주거든요. 물론 지-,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 있어서 이걸 사자고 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당장 빠지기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시장이 하락을 하려면 이 모멘텀이 사라진다고 바로 하락하는 게 아니고 주가가 무거워져야 되는데 지금은 가볍게 날아가고 있죠. 비록 일부 라지캡 중심으로 시장이 오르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최근 들어서 계속 이야기한 것처럼 천구백육십구 년대의 그 니프티 피프티 장세도 무려 일 년 넘게 대형주 중심으로 시총을 크게 끌어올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당장 하락 전환한다고 할 수 없겠죠. 주가가 무거워지고 매수자들이 점점 물리면서 나중에 컨센서스가 하방으로 기울기 시작해야 하락이 시작되는 것인데, 이번에 글로벌 시장이 V반등을 하는 것을 보면 하락은 요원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개별 종목 이야기 좀 하면 브이아이피 샵을 제가 모으고 있었는데 한 달 전에 이십 달러 이하로 내려가면서 더 이상 매수를 하지 않고 있었죠. 오늘 십칠 달러 초반까지 내려가면서 은근 스트레스를 주고 있는데 업태 자체를 놓고 보면 전혀 문제가 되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건 미들캡이니 그렇다 치고 라지캡인 홍콩이 텐센트나 뭐 라스다, 나스닥이 그 바이두 같은 경우에는 올해 와이티디 수익률을 모조리 까먹었거든요. 근데 이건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매수 찬스가 아닐까 합니다. 마침 다음 주가 홍콩 지수선물 옵션 만기이므로 만기주에 추가 눌림이 나오거나 만기 다음 주에 이렇게 더 눌림이 나왔을 때 이렇게 이 주 정도 분할해서 매수한다면 그래도 하반기가 훈훈하지는 않을까 싶어요. 중국 딱지 붙은 기업들 차마 손이 안 가긴 하는데 그래도 자산의 포트, 그 십 퍼센트 정도는 채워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 말고도 선물로 접근한다면 이거 그 차이나 에이오십 지수 선물도 여기서 조금만 undershooting 주면 한번 장기로 들고 가볼 만하지 않을까 하는데요.
다음 주에 바로 사기보다는 팔월 첫째 주나 뭐 둘째 주? 하여튼 그 정도의 undershooting이 나와서 만 오천 포인트 초반에 내려오게 되면 저는 적절한 매수 자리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추가로 이야기해 볼게요. 이번 주는 참 다이나믹한 아래꼬리가 만들어진 한 주였습니다. 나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조정을 주었다가 다 돌리고 플러스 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 나머지도 대충 눌림에 비례한 반등을 주었죠. 물론 이번 시장이 하락 초입에, 하락 초입에 나름 잘 따라갔지만 에스앤피를 저가에서 그 풋매도 헤지를 한 것 외에는 나스닥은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렇게까지 반등이 강할 거라 생각을 하지 못해서 잘못된 판단을 한 것이 맞습니다. 이번 하락 베팅에 그 초반부터 무리하게 대량으로 투입한 것이 아니라 올라오면 계속 매도해야 된다는 관점으로 접근해서 나스닥도 뭐 저점에서 추가 매도한 것이 아니라 처음 매도한 자리 부근까지 올라왔을 때 추가 매도를 한 데다가 또 목요일 장마감 때 모두 손절매를 했죠. 그래서 이번 거래에 대한 손실은 뭐 문제가 되진 않은 선이에요, 저한테는. 그런데 시장이 강한 반등에 대해 예측을 하지 못한 것은 아쉽습니다. 델타원 해외 선물이라는 채널이 해외 선물 리딩방이 아닌 파생상품 관점에서 한국 시장과 글로벌 시장을 리뷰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당연히 투자 판단은 각자에게 귀속되고 또 뭐 수익에 대한 분배 요구, 손실에 대한 보상 이런 거 없죠. 댓글에 저에 대한 비판이 나온다고 해서 제가 알바를 고용해서 지운다든지 아니면 뭐 옹호성 댓글을 단다든지 이런 거 없어요. 하지만 채널이 각 영상은 제가 제 돈과 경력을 걸고 트레이딩한 것을 기반으로 만들고 있고요. 장중에는 이 멤버십 감마 등급 회원들을 대상으로 커뮤니티 게시판에 코멘트를 하는 등 심혈을 기울여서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매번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십 년 넘게 생존, 에, 시장에서 생존해온 트레이더가 시장을 어떻게 보는지, 그 뭐 틀리고 맞고 간에 그 논리와 대응, 그리고 뭐 대단하진 않지만 동네 트레이더의 소박한 인사이트를 한번 들어보는 것으로도 그냥 유튜브의 축복을 누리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뭐 게다가 소박한 멤버십 비용 혹은 단순 광고비 아니면 한 달 만 원의 그 유튜브 프리미엄 그 비용, 이걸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의 컨텐츠를 뭐 글로벌 시장이 마감하자마자 매일 들을 수 있다? 음, 좋은 거 아닌가요? 여기까지 할게요. 어쨌든 시장은 강합니다. 유럽 세션 다룰 때 이야기했듯이 다시 글로벌 강세 마인드를 갖고자 하는데 어제 이머징 이티에프가 박살났죠? 요거는 중국 비중이 높아서 그렇게 무너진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섹터별로 극과 극으로 나뉜 상태가 계속될 것인지 아니면 상대적으로 부진했던 쪽이 빠르게 올라올지는 좀 더 리서치를 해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한국 시장은 이 투자 주체들이 포지션이 가벼워서 어디로든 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옵션 시장은 월요일 하루의 방향성이 상승으로 나오면 풋옵션 미결제 약정의 평균 단가가 고르게 내려가게 돼서 사백십오 이하, 그러니까 삼천백이십 선 이하로는 풋옵션이 죄다 사망하게 되는데요. 반면 하락으로 나오려면 최소한 갭 상승이 제법 크게 나와줘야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히려 어중간하게 강보합이나 약보합 정도로 마감하게 되면 미리 방향성을 예측하기가 어렵고 위아래 꼬리를 만든 선에서 끝나지 않을까 합니다. 다만 대만 증시는 월요일 갭 상승을 하게 되어 하게 되면 숏포지션을 딱 잡기 좋은 위치에서 출발하게 되는데요. 우리 시장도 갭 상승이 나오면 투자 주체들이 어떤 방향성을 보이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초반 십 분이 외국인 선물 매매 방향성을 보면 답이 나오겠죠. 이 부분은 지금 예측하기는 어렵겠습니다. 하지만 시장 자체가 강하다는 것은 인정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해외 시장은 다음 주 실적 발표가 줄줄이 있습니다. 월요일에 테슬라부터 시작해서 화요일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비자 등등이 있는데 실적 발표 전에 이미 많이 올라서 뭐 실적 발표 후에 overshooting이 나올지 아니면 오히려 얻어만지를 봐야 되겠습니다. commodity는 기름이 올라오면 또 콜옵션을 매도할 계획인데요. 여전히 프리미엄이 빵빵해서 장중에 조정 한 이 퍼센트만 줘도 지금까지 쌓아온 콜옵션 매도 평가 손실이 모두 플러스로 전환되게 되죠. 마침 이 칠십이 달러를 넘겨서 끝났기 때문에 월요일 유럽 세션에서 더 올라오게 되면 콜 칠십이도 좋은 프리미엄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번 주의 상승을 어느 정도 아래로 돌려놓을지에 대해서는 다음 주 수요일에 그 원유 재고 발표가 중요할 텐데 쿠싱 원유 재고가 조금이라도 하락을 멈추게 되면 그날 하루가 그 디데이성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전에는 콜 매도분 이익을 나는 대로 좀 줄였다가 수요일 시장 상황 보고 나머지를 밀어볼 것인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더위를 먹어서 그럴까요? 체력 관리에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쉐린이 불러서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쉐린. 여러분, 악플도 무플보단 낫습니다. 그러나 기왕이면 건전한 비판을 해주시면 감사할게요. 바이.